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렇게 시작하죠. 어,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기 너희라고 하는 사람은 모세와 여호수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어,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모세하고 여호수아한테 어떤 노래를 지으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노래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가르쳐 부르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자, 왜 그렇게 하셨느냐? 어, 우리 그 다음에 같이 읽어볼까요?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모세와 여호수아가 만들어서 부르게 한 그 노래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언제 이 노래가 증거, 우리가 증거가 될 땐 때가 있잖아요. 언제 증거가 되느냐? 우리 이십일 절을 보면요. 우리 상, 아멘 하는 것까지 읽어볼까요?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아멘. 언제 이 노래가 증인되나요? 이스라엘 백성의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한 그때에 이 노래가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 노래를 가르쳐서 어, 만들어서 가르쳐 배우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참 잘 이해가 안 되죠. 이 노래가 무슨 증거가 될까? 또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데 증거가 될까? 또 이 노래가 왜 이스라엘 백성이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 이 노래가 증거가 될까? 우리가 좀 궁금한데요. 우리 본문은 아니지만은 우리 십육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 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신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요건 지금은 뭐 아멘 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제대로 안 믿고 우상을 섬기고 말씀을 새로 살지 않을까 하나님이 이미 좀 알고 계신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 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 십칠 절인데요. 우리 아멘 하는 것까지 읽어볼게요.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바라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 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어, 말씀을 떠나서 할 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 진노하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환난을 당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뭐 당연히 하나님 떠났으니까 그렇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읽은 그 다음부터 읽어볼게요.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누구 탓을 해요? 하나님 탓을 하죠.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말씀을 떠난 거거든요. 근데 뭐라고 말해요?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셔서 그래 라고 얘기한 거예요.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잘 되면 내가 그래서 그런 거고 못하면 뭐 조상 탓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이 딱 그렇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버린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버려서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셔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려울 때 어떻게 하나요? 어려움 만날 때 우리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나를 돌아보고 있나요? 아니면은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할 거라는 겁니다. 그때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할 때 노래가 증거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럼 이 노래는 뭐겠습니까? 한마디로 신명기 말씀의 요약이겠죠. 신명기 말씀의 요약이 이겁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화를 당한다. 순종하면 복, 불순종하면 화. 이게 바로 신명기의 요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노래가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증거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우리도 노래를 부르며 다녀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노래를 부른다 이런 말 할 때는 어, 계속 많이 말할 때 노래를 부른다 그러잖아요. 아이고, 노래를 부르고 다니네, 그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반복적으로 말이 말하는 거죠. 많이 생각하는 거예요. 마치 자기 자신에게 세뇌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우리도 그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불, 순종하면 복, 불순종하면 화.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계속 우리가 노래를 불러야 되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각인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불순종하면 뭘, 우리 세뇌하면 그렇잖아요. 뭘 무의식적으로 그거 하면 불편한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내가 불편할 정도로 노래를 부르고 다녀야 되겠구나. 순종하면 복, 불순종하면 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순종하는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어려움 당해서 누구 탓하고 누구 원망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순종함으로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도전이 되는 말씀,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이십삼 절에 보면은 어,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사명 주시죠. 뭡니까? 이 백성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하는 사명 주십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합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어려운 일입니다. 고난이 되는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들은 말씀 어떻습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고생해서 어, 인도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요, 잘하는 게 아니라 불순종할 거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여호수아가 지금 어, 들었잖아요. 어, 여러분이 여호수아 같으면 어떻겠어요? 야, 내가 이렇게 고생고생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봤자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잘 사는 게 아니라 또 불순종해서 재앙과 환난을 당했구나. 그거를 여러분 생각이 들 때에 마음이, 야, 이거 내가 이렇게 해야, 고생해야 되나? 내가 이렇게 애를 써야 되나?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 주신 사명의 길로 갔습니다. 어, 그, 그가 간 그 길에서 좋은 일이 생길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할 걸 알면서도 그 길로 갔습니다. 오늘 묵상 해설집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인간의 실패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가로막지는 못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인간이 아무리 패역하고 완악할지라도 친히 언약을 성취해 가십니다. 참 은혜가 됐습니다. 어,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우리가 믿음에 수고한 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그래서 헛되어 보여도 우리 하나님의 이끄시는 믿음의 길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 어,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닙니다. 이 약한 세상을 보는 게 아닙니다. 비록 우리 눈에 보일 때는 세상은 악해지는 것 같고 우리 믿음의 수고는 헛돼 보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계속 이루어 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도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면은 힘이 빠집니다. 그런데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힘을 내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호수아가 갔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믿음의 길, 기도하는 길, 사명 감당하는 길로 나가는, 그래서 순종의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